4월 4일 수요일 첫 방송.
마녀의 과자 집.
헨젤과 그레텔은 숲속에서 길을 잃어버렸어요. 3일 동안을 걷고 또 걸어도 집은 보이지 않았죠. <laughs> 너무 불쌍해. 울었더니 배가 고프네. 아참! 어제 만든 초콜릿 케이크가 있었지? <laughs> 랄라랄라랄라라. <laughs> 자, 어? 이게 어디 간 거지? 비비!
포포가 만든 케이크가 세상에서 제일 맛있더라.
아유, 비비, 포포한테 말도 안 하고 먹으면 어떡해?
어차피 우리랑 같이 먹으려고 만들었을 거 아니야. 너도 먹을래?
어? 난 안 먹어.
어?
비비! 포포 안녕.
내 케이크 언제 가져간 거야?
에이, 미안. 어찌나 맛있는지 그만 다 먹어버렸네. 어?
먹고 싶으면 말을 했어야지.
맞아, 맞아.
어? 어차피 같이 먹을 거잖아.
뭐? 비비!
왜 날개가 반짝거리고 있어?
거짓말하지 마.
정말이야.
어? 무슨 일이지?
저건 헨젤과 그레텔이잖아.
와! 헨젤과 그레텔이 위험해. 비비, 포포, 서둘러.
포인포!
우와, 포인포다!
포포 비켜줘.
싫어. 내 걸 말도 안 하고 먹은 벌이야.
맞아, 맞아.
어? 무슨 냄새지? 아, 이 달콤한 냄새. 와, 어? 우와! 저기 있는 게 다 과자랑 사탕이야? 이야, 우와, 맛있겠다! 이야, 포포 빨리 와봐!
먹지마, 비비!
왜?
이 오솔길부터 저 과자집까지 전부 다 마녀 거라고.
어?
먹으면 큰일 난단 말이야.
와, 말로만 듣던 과자집이네.
신난다! 우와, 맛있겠다!
비비! 아이, 먹으면 안 된다니까.
비비!
요 맹랑한 녀석들! 함부로 내 과자에 손을 대다니!
멜, 네 과자도 아니잖아.
여긴 마녀의 집이라고.
시끄러! 이야! 이야!
괜찮아?
<laughs> 이제 내가 주인공이지롱. <laughs> 자, 에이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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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크, 멋지군. 자, 그럼 이제 과자를 먹어볼까? 호호호호호호. <laughs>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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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 소름 끼치는 소리는
마녀가 알면 큰일 난다고.
먹지 마!
또 저 녀석들이야? 틱톡 따라와! 에? 이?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.
우와, 진짜 맛있게 생긴 집이다.
아이고, 안 되는데.
안 돼, 비비. 이러다 큰일 나.
에이, 저 곰탱이가 내 걸 먹고 있어. 가만 안 둬. 슬랑슬랑 살랑살랑 술렁술렁 변해라. 이야!
비비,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. 어서 헨젤과 그레텔을 찾아야지.
아, 맞다!
사각사각 작은 생쥐, 우리 집을 갉아먹고 있는 게 누구냐? 허락도 없이 내 집을 먹은 게 너희들이냐?
그게 좀...
고얀 것들 가만두지 않겠다. 이야!
끈적끈적해.
더 혼나봐라. 이야!
얘들아.
이야!
포포!
<laughs> 잘했다, 틱톡.
틱톡?
어?
틱톡이라면 너 매?
하, 그래, 내가 바로 멜리미시다. 이야! 자, <laughs>
그럼 마녀는 어떻게 한 거야?
마녀? <laughs> 마녀는 내가 저 멀리 내쫓아버렸지. 이 집은 이제 내 거라고.
뭐라고? 나쁜 녀석!
못 참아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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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
메롱
거기서! 얍, 얍, 얍.
비비 조심해!
얍! 아, 열받아. 얍, 얍, 어? 얍, 얍.
발이 도넛에 끼어버렸어.
꼴 좋다. 생각지도 않게 곰탱이들을 모조리 다 잡아버렸네. <laughs>
어? 저건 헨젤과 그레텔이잖아.
헨젤과 그레텔?
그래, 헨젤과 그레텔은 이미 내가 잡아뒀지.
네!
자, 그럼 누구부터 혼을 내줘볼까? 누구를 고를까요? 알아맞혀보세요. 딩동댕. 아, 꿀벌 녀석에 걸렸구나. <laughs> 어떻게 만들어줄까? 구워버릴까? <laughs> 엽.
불을 괴롭히지 마!
어? 아니면 삶아버릴까?
네, 그만해!
어? 그럼 리본 곰탱이부터. 이야!
포포!
<laughs> 이제 진짜 마지막이다.
제발 도넛아, 날 좀 놔줘.
잘 가라, 꿀벌. 이야! 이야! 어? 응?
틱톡? 네!
어? 와!
자!
어?
자!
이게 뭐야? 아야야야야! 아야야야야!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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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! 살려줘! 아우!
쌤통이다!
아, 야야, 야, 오지 오지마, 오지마, 오지 말라고! 아!
싫은데, 싫은데.
살려줘, 살려줘! 안 그렇게, 안 그렇게! 살려줘, 살려줘! 아유, 제발!
자, 간다!
우와! 두고 보자!
매를 물리쳤다! 자. 우릴 구해줘서 정말 고마워, 얘들아. 별 말씀을. 당연한 걸 가지고.
헨젤, 그레텔, 다음부터는 자기 게 아닌 음식이나 물건에 함부로 손대면 안 돼.
응, 알았어. 다시는 안 그럴게.
비비, 너도 앞으로는 조심할 거지?
응. 아까 나 때문에 위험에 처하게 돼서 미안했어. 근데 말이지, 정말 정말 먹고 싶을 땐 어떻게 해야 돼?
그럴 땐 허락을 받아야지. 특히 내 걸 먹고 싶을 땐 말이야.
알았어. 앞으로 절대 잊지 않을게.
자, 이젠 우리 모두 돌아가야 할 시간이야. 너흰 저기를 따라서 쭉 가도록 해. 그럼 집에 무사히 도착할 수 있을 거야. 그럼 포포, 비비, 이제 우리도 집으로 돌아가자. 자, 안녕. 안녕. 포인포 극장!
아, 맛있겠다. 그래, 누구 건지 모르지만 먹고 보자.
멜, 그거 지난주에 만든 거라 상했을 텐데.
뭐라고? 배가! 화장실!
포인포 친구들도 자기 게 아닌 음식이나 물건에 손댄 적 있나요? 그러다 아주 곤란해질 수도 있어요. <laughs> 비비와 헨젤 그레텔처럼 위험에 빠질 수도 있고 멜과 틱톡처럼 배탈이 날 수도 있으니까요. <laughs> 그럼 포인포 다음 이 시간까지 안녕! <laughs>